전광희, 정지영, 백삼.
정말 그 이 특정 집단의 최초의 발원자가 누구인지, 그게 어디서 왔는지를. 많은 환자가 생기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죄송스럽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대책이 없었던 것은 아니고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특정 종교 집단에서 그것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음. 가장 큰 원인은 중국에서 들어오는 우리 한국인이었습니다. 애초부터 들어오면서 우리 한국인이라는 뜻입니다. 중국에서 들어오는 우리 한국인. 그 질본의 요구대로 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에서 전파를 시킨 가장 많은 사람들은 중국에서 들어온 우리 한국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본의 요구에 그럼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 막았습니까?
단지 그분들이 들어올 때 전원 수용할 수 없습니다. 하루에 이천 명씩 들어오는 한국인을 어떻게 다 격리 수용을 합니까? 이 바이러스의 특성 자체가 검역에서 걸러지지 않는 사람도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열, 열도 없고 기침도 없는 우리 한국인들이 중국에 갔다 들어오면서 감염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방역당국은 어느 한순간도 마음을 놓거나 긴장을 늦춘 적이 없었습니다. 방역당국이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정치적으로 의사결정하고 있지 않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저희들은 객관적 사실에 기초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정말 그 이 특정 집단의 최초의 발원자가 누구인지, 그게 어디서 왔는지를 저희들이 역학조사를 통해서 밝혀내고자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까지 정확하게 밝혀내면은 이제 이것이 감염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게 되면 좀 더 우리가 정확하게 방역 대책을 할 수 있어서
없으시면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십구 년도.
검역에서 걸러지지 않는 사람도 들어오기 때문입니다.